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둔 사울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여인을 통해 죽은 사무엘을 만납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자신과 아들들의 죽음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의 패배에 관한 말씀을 듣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사실이라면 사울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하나님께 버림받은 후 평생에 두려워하던 일이 이제 곧 일어난다고 하니 큰 두려움에 쓰러진 사울입니다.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이미 기진맥진해 있었던 사울이었는데 두려움과 절망감에 쓰러진 것입니다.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두려움 가운데 기력이 다한 사울의 모습은 고통스러워 보였습니다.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자신이 사울의 말을 듣고 위험을 무릅쓰고 사무엘을 불렀으니 이번에는 왕이 자신의 말을 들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음식을 먹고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대로 행하시니 사울은 더 이상 살 수 없음을 알기에 이제 죽을 것을 알기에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습니다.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렇다고 해서 그냥 둘 수 없는 신하들과 신접한 여인입니다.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사울은 어쩔 수 없이 음식을 먹고자 자리에 앉습니다. 죽음 앞에서 무기력한 사울의 모습입니다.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사울이 먹은 최후의 식사는 신접한 여인이 준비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죽음에 대해 들은 사울, 큰 두려움과 깊은 절망에 쓰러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단절된 자의 결말인 것입니다. 사무엘을 부른 신접한 여인이라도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사울, 하나님을 떠난 사울, 평생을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지옥 같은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드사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